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멕시코전을 앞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제가 오늘 열한 시에 아프리카 비제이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인 뉴 비밀남, 아, 뉴 비제이를 소개하는 남자라는 프로그램에 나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꽃선미님, 그 치어리더를 하시고 K리그 전문 비제이신 꽃선미님과 저와 그리고 최군님과 셋이서 하게 될 건데, 최군님 방송국에서 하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최군님 방송으로 열한 시까지 들어와 주셔서 어, 많은, 많은 질문 혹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때부터 저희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에스피티라든가 에스티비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왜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인터뷰가 있을 예정이고, 꽃선미님의 인터뷰도 있고, 그 다음에는 열두 시부터 최군님 방송에서 실제로 아프리카로 중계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많은 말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고, 저와 함께 최군님과 함께 그리고 꽃선미님과 함께 열두 시에 같이 즐겁게 멕시코전 봤으면 좋겠고, 저도 똑같습니다. 저도 항상 하는 말이지만 경기, 대한민국이 실제로 경기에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저는 비판과 분석은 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정말 이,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뛰는 이 열한 명의 선수들, 그리고 감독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그 외에 벤치에서 기다리고 있는 이 선수들에게 필요한 거는 딱 네 가지입니다. 바로 대한민국, 요 네 글자와 박수 소리, 그리고 힘찬 응원 소리가 중요한 거지 다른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비판은 구십 분이 끝난 뒤에 혹은 구십 분이 끝나고 다음 경기 독일전이 끝나고 나서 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 도중에는 여러분들 이게 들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많은 사람이 한 마음으로 응원을 한다면 분명히 들리게 될 거고, 그거는 우리 선-, 그거는 우리나라 선수들에게도 분명히 좋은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보실 때 여러분이 정말 해주셔야 될 것은 대한민국 요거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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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열한 시에 최군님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PT Train Like Pros. 오랜만에 할게요. 구독과 즐겨찾기 추천도 부탁드릴게요.